자, 십칠 번 집합 연산자 set operation에서 여러 에스큐엘문의 결과에 대한 합집합으로 중복된 행은 하나의 행으로 만들어주는 연산자가 무엇이냐라는 문제가 어, 나온 적이 있다고 해요. 정답은 union이 되는데 어, 여기도 이제 알 수 있다시피 합집합을 이제 그 DB 영어 단어로 표현하면 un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앞글자 U를 따가지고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연산자 기호 표현식이 있죠. 자, 여기 제가 쭉 나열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에 적혀 있는 것들은 꼭 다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왜 그러냐면 어, 이미 그 전자계산기 일반 쪽 필기 파트에서 시험을 응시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기본 지식을 알고 계실 거예요. 오화 회로를 우리가 어, 전자계산기 일반에서 논리회로, 합집합 회로라고 보통 얘기를 했었죠. 네, 그래서 같은 말로 오화라고도 얘기하고 합집합, 그 다음에 어, 뭐 전자공학 쪽에서는 selective set라고도 이제 보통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합집합 기호가 이렇게 쓰죠. 근데 얘가 이제 디비에서 사용되는 연산기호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연산자 기호를 사용을 해요. 네, 그래서 연산기호, 여기 이 U자 모양, 네, 얘를 잘 봐두시기 바랍니다. 연산기호로 적으라고 그 괄호 채우기 문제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자, 그 다음 논리합에 해당되는 예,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죠. 왜냐하면은 마치 덧셈 연산과 비슷하게 어, 구성이 되어 있다더라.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논리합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union에 관련된 어, 동의어 표현식들을 제가 좀 나열을 해놨어요. 이게 잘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